제가 여러 가지를 삽목을 해 놓았는데 시든 것들은 아, 이제 안 되는구나 하고 빼버리거든요. 근데 얘 보세요. 얘가 뭐냐면 삽목이 어렵다고 소문이 난 유칼립투스예요. 유칼립투스 가지 잘랐을 때 조금 아까워서 그냥 녹소토 구석탱이에다가 제가 꽂아놨었는데 지금 초점이 안 맞는데 여기 보이시죠? 이게 하얀 게 과연 뭘까요? 제가 제 눈을 정말 의심했습니다. 이거 뿌리잖아요, 뿌리. 잎은 지금 다 시들어서 사실 이건 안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너무 희망적으로 뿌리가 나왔습니다. 너무 신기해요. 아, 초점이 안 맞네. 이거 보세요. 하얀 색깔 저 끝에 뿌리가 맞습니다. 와, 너무 신기해서 유칼립투스 좀 싱싱한 가지 있으신 분들은 녹소토에 꽂아보시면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.